안녕하세요.
어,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네, 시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권효원 앤 크리에이터스의 안무가 권효원이라고 합니다. 대구를 중심으로 이제 활동하고 있고요. 이번에 시댄스 댄스 잇송에 선정이 돼서 혼춤이라는 작품을 공연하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일단 대학교 때부터 이제 서울에 시댄스를 공연을 관객으로 진짜 많이 보러 왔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안무자로 제 작품으로 참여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꿈 같은 무대였어요. 그래서 영광이고 공연 잘 마치고 싶습니다. <laughs> 네. 혼춤이라는 작품은 음, 제가 이제 혼자 있을 때 어떤 상황들에서 시작된 작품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한번 춤으로 풀어보자 해서 만든 작품이고 조금, 어, 관객에게 조금 더 친하게 작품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친해지고 싶었어요. <laughs> 그래서 객석도 이제 사면 객석으로 해서 무용수들이 관객이랑 같이 앉아서 공연이 진행되거든요. 그래서 무용수가 나와서 춤을 추고 다시 돌아오고, 근데 자리가 계속 바뀌어요. 객석을 사용하지 않고 무대 위에 의자를 올려서 하니까 가까이서 볼 수 있고, 음악도 이제 대중음악을 사용해서 그래서 댄스 이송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공간도 무대도 쓰고 객석도 쓰고 대기실도 쓰고 해서 극장의 곳곳을 좀 관객이 다른 시각으로 보실 수 있게 그렇게 관객 참여형, <laughs> 장소 특정형 <laughs> 그런 작품입니다. 네. 말을 좀 못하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끝. 그러니까 노동무는 노동무라서 노동의 움직임이 있었다면 혼춤은 혼자 추는 춤이라서 그 무용수의 솔로가 다 있거든요. 다른 분위기로. 그게 이제 또 연결되는 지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많은 관객을 만나고 싶은 게 꿈인데요. 그래서 다양한 작품을 좀 만들어서 관객분들과 소통하고 싶어요. 그게 제가 전개하거나 나아가고 싶은 방향입니다.
이번 이 작품 같은 경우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막 대기실에서도 저희가 실시간으로 촬영해서 그걸 내보내거든요. 무대 안에 바닥에. 리허설 할 때랑 이제 극장 가서랑 바뀌는 상황이 되게 많아가지고 무용수들이 되게 많이 힘들었어요. <laughs> 막 한 번 연습하면 될 거를 네 번 해야 돼가지고 <laughs> 그런 게 그냥 인상 깊었던 에피소드 사면객석이라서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저희는 잘 이유는 모르겠는데 너무 가족적인 약간 분위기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연습 분위기가 좋다. 네, 재밌고 회식도 너무 많이 하고 <laughs> 그리고 분위기가 가족적이라서 그 무용수뿐만 아니라 저희 그 조명이랑 작곡 선생님이랑도 다 무용수들이랑 다 친해가지고 되게 재밌어요.
음. 아, 음.
그게 자랑인 것 같아요. 서로 되게 힘들었다기보다는 약간 어려웠던 순간인데 어, 관객분들이 좀 참여를 해주시는데 그게 되게 부담스러운 지점은 아닌데 약간 이거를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니까 그거에 대해서 조금 두려움 같은 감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저희 많아요. 분위기 메이커가 되게 많아가지고 작곡 선생님도 되게 재밌으시고 <laughs> 무용수들도 다 캐릭터가 좀 재밌어가지고 전체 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분위기가 좋은가? 저희 <laughs> 갑자기 진지하게 끝. 관객분들이 이제 같이 계셔야지 완성되는 공연이라서 꼭 관심을 가지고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많은 공연이 겹치지만 그래서 이 회 준비했습니다.
음.
<laughs> 그 사면객석이라서 그 어디에 앉으시냐에 따라 또 작품이 다르게 보이는 지점이 있어서 이 회 다 보시면 더 좋고요. <laughs> 그래서 공연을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같이 혼춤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